안녕하십니까. 요 사과 요거는 누비에스 미니 사과라고 작년에 요 부위가 접을 했는데 실패 받는 거거든요. 실패 받는 거를 올게 이제 지금 이제 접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자르면 자르고, 요거는 접붙이는 거는 간단합니다. 어려울 건 없고요. 이렇게 해가지고 요 면은 요거는 첫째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면이 발라야 되고요. 일직선으로 딱 발라줘야 되고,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발라야 됩니다. 바르고 또 이, 이 저 물관을 이 가에 맞추면 되거든요. 두께가 지금 이거는 얇고 이거는 두껍잖아요. 두꺼운 거는 상관없이 요거는 지금 간단하게 제가 벌써 가지고 요 면만 맞춰주면은 접은 어지간하게 다 되거든요. 한쪽 면만 맞춰주면은 어지간하면 잘 붙습니다. 그 비닐종이는 이런 거는 요런 게 지금 농약방이나 철물점 가면 요런 걸 팔 겁니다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요 부위에 비가 왔을 때 물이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. 물이 들어가면 안 되고 이 공기가 들어가면은 접이 잘 안 됩니다. 제일 첫째는 요 면에 물이 안 들어갈 수 있도록 비닐을 이렇게 총총하게 감아줘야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접은 뭐 어지간하면 잘 됩니다. 이거는 사과 요런 것들은. 예, 이상입니다.